안녕하세요, 유튜버 Yangra입니다. 오늘은 피파4 인게임 설정부터 시작해서 엔비디아 설정까지 아주 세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프로게이머 분들 영상이라든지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설정 이런 거 그냥 모르시겠으면 무조건 따라하세요. 솔직히 뭐 MSAA 이런 거 모르잖아 뭔지. 그러니까 무조건 따라하셔도 됩니다. 저 믿고 따라 하셔도 되고, 자, 바로 일단 카메라 설정부터 보시면 보통은 이 원거리 F7키를 많이 씁니다. 이게 경기장 전체 시야가 제일 잘 보이기 때문에 원거리 이거 쓰시고, 그 다음 화면 설정에서는 그래픽은 뭐 낮음, 중간, 높음 상관없는데 본인 컴퓨터 사양이 조금 안 좋다 그러신 분들은 매우 낮음이나 낮음 쓰세요. 하지만 매낮이나 낮음을 쓰면 선수들 그래픽이 너무 안 좋아져서 전 좀 피파할 맛이 안 나더라고요. 저는 중간을 씁니다. MSAA 설정 이거는 보통 4배로 체크가 돼 있는 경우가 많을 텐데 MSAA는 렉과 관련된 부분으로 알고 있어서 웬만하면 그냥 끄세요. 프로게이머 분들 중에 이거 키시는 분들 아무도 없습니다. 끄시면 되고, 주사율은 모니터 주사율인데 저는 144Hz 모니터를 쓰고 있는데 120까지밖에 지원이 안 되더라고요. 뭐 연결선 문제인지. 그래서 주사율은 최대한 높은 거 쓰시면 되고, 최대 프레임도 그냥 켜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 설정에서는 중간, 끄기, 헤르츠 제일 높은 거, 최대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MSAA는 제접을 해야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걸 설정해가지고 꼭 제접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정말 중요합니다. 경기 화면 설정인데 이 선수명 보이는 거 있죠? 이거 무조건 선수명 포지션 하세요. 어떤 상황에서 중요하냐면 내가 만약에 수비를 하고 있어. 볼란치를 끌고 왔어. 볼란치가 LDM, RDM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데 만약에 LDM을 어디로 끌고 왔어. 그러면 왼쪽 볼란치 자리 거기가 비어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LDM 선수가 없으면 그 자리를 채워줄 수 있도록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 선수를 사용하고 있냐 이걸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선수명 포지션 사용하세요. 그리고 트레이너 도움말 이거 뭐냐면 뭐 S 누르면 패스, 뭐 D는 슈팅 하면서 게임에 이거 떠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상당히 거슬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숨기게 해주시고, 그 다음 미니맵. 미니맵은 무조건 켜시고 2D로 하세요. 3D는 내가 써봤는데 좀 어지럽더라고. 경기 화면을 보는데 막 이 뒤틀리고 막 그래가지고 3D는 좀 어지러워서 2D로 하시고, 슈팅 게이지는 무조건 키세요. 고tier로 가기 위해선 슈팅 게이지 파악이 중요합니다. 내가 어느 정도를 찼을 때 이 정도 슈팅이 나가고 이 슈팅 게이지, 세밀한 게이지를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tier로 가기 위해선 무조건 필수인 옵션이다. 슈팅 게이지 키시고, 선수명 패널 이거는 양쪽 밑에 선수 이름 뜨는 거 이건데, 이건 이제 디테일이 상대가 어떤 선수를 커서를 잡고 있는지 체크를 해가지고 내가 힐 플릭을 칠 거냐 아니면 뭐 커서 수비를 안 하니까 직접 돌파를 할 거냐 이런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패널도 무조건 키세요. 관중은 키면 조금 렉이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관중은 끄시고, 변경된 선수 커서 표시 이건 뭐냐면 내가 공을 잡고 있는데 다른 선수 위에 이렇게 빨간 색깔 이 화살표가 떠 있거든. 이걸 말하는 건데, 내가 이제 뭐 Shift나 S로 바꿨을 때 그 선수로 바뀐다 를 미리 보여주는 옵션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좀 유용한 옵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키시고, 선수 위치 표시는 한마디로 피아 식별이에요. 내 선수가 있으면 이렇게 약간 뭐 연두색이라든지 좀 반짝반짝하면서 내 선수가 더 잘 보여요. 이것도 자기가 피파 게임하는데 좀 시야가 안 좋다, 내 선수가 어딘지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키세요. 그리고 유니폼 자동 설정, 이거는 만약에 내가 흰색이야, 근데 상대도 흰색이네, 그럼 이 흰색끼리 막 흰색 22명이서 이제 게임을 하는 건데, 유니폼 때문에 헷갈려서 게임 지는 경우를 방지해서 무조건 키세요. 축구공도 제 걸로 합니다. 남의 축구공으로 게임 하다 보면 좀 헷갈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갑자기 막 빨간 색깔 축구공 나왔다가 뭐 파란색 축구공 나왔다가 사소한 부분도 멘탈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축구공은 자신으로 하세요. 자신 걸로. 핑은 뭐 그냥 켜주고 있고, 이건 무조건 모든 선수로 해야 돼요. 내가 사이렌을 눌렀는데 사이렌이 적용해서 잘 뛰어가고 있는지, 만약에 내가 공을 잡고 있고 앞에 선수의 사이렌을 눌러놨는데 사이렌이 안 떠. 그러면 훈련 코치가 안 껴졌다는 거지. 이런 걸 파악을 해가지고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선수로. 그리고 야간 경기장 사용은 모든 경기를 야간 경기장으로 사용한다는 건데, 뭐 간혹 가다 보면 이상한 홈구장을 해놓은 상대들이 많단 말이야. 뭐 갑자기 경기장에 그림자가 져 있다라든지, 아니면 막 눈부신 경기장에 갑자기 뭐 열기구 떠 있고. 그래서 야간 경기장을 사용하는 게 경기장의 동일성도 유지가 되고 무조건 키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리. 음성 설정에는 제 영상 보시면 다 공소리만 나죠. 공 막 펑펑 터지는 소리. 그런 거 어떻게 하냐면 다른 거 다 소리 낮추시고 전체 소리만 키고 효과만 키면 공소리만 나게 됩니다. 뭐 내가 해설 소리 듣고 싶다, 뭐 아나운서 소리 듣고 싶다, 그럼 뭐 이렇게 올리는 거고, 이거는 취향껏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또 중요한 자동화 설정. 그냥 무조건 제 거 따라 하세요. 보통 초보 돼 있을 텐데 이걸 커스텀으로 바꿉니다. 해서 선수 자동 전환, 이게 뭐냐, 이거는 커서 변경에 대한 옵션인데, 만약 수동으로 하면 상대가 사이드에서 크로스를 올려요. 올리면 내가 직접 센터백으로 커서를 바꿔야 된다는 거지. 아니면 안 바뀌어. 그러니까 크로스가 올라와도 수동일 때 내가 커서를 안 바꾸면 아무 대처를 못 한다는 거지. 그래서 공중볼만으로 바꾸게 되면 크로스를 올리면 자동으로 센터백으로 커서가 바뀝니다. 그럼 나는 뭐 D키나 A키 이런 걸로 걷어내기만 하면 되겠지. 그래서 공중볼만으로 무조건 하시고, 선수 전환 방향 유지, 이 옵션은 뭐 이렇게 선수 두 명이 있고 상대가 이제 공격을 이렇게 와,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 선수 커서를 잡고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 선수로 뒤로 이렇게 물리고 있는데 상대가 만약에 공을 위로 줘가지고 내가 이 선수로 커서를 바꿨다, 그러면 이렇게 물리고 있다가 만약에 없음으로 하면 이 역동작이 안 걸린다는 거지. 그냥 이렇게 물리고 있다가 커서를 위쪽으로 바꾸면 그냥 이렇게 멈춥니다. 없으면 이거고, 이 낮게는 반대로 이렇게 가다가 살짝 살짝 뒤로 갔다가 멈추는 거고, 그러면 중간은 가다가 좀 많이 가다가 멈추고. 그래서 저는 주로 낮게 없음을 쓰는데 중간에 역동작이 조금 심하더라고. 손이 빠른 사람들은 그냥 없음 쓰면 될 것 같고, 자기가 손이 조금 느린 편이다, 커서 변경이 조금 숙달이 돼 있지 않다 그러면 낮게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없음을 좀 추천드립니다. 없음. 그리고 패스, 스루 패스, 슛 이런 거 자동으로 하세요. 만약에 자기가 슛을 차는데 뭐 이상한 골대 밖으로 가, 말도 안 되는 궤적으로 간다 그러면 슛이 이거 수동 돼 있습니다. 거의 100%는 수동으로 돼 있을 거예요. 만약에 자동으로 돼 있는데 나간다 그러면 그거는 실력, 그것까진 모르겠고, 그리고 중요한 건 크로스 지원을 중간으로 하는 건데, 이거는 크로스 게이지랑 조금 연관이 있거든요. 만약에 자동으로 해놓으면 내가 원하는 게이지만큼의 크로스가 별로 안 나갑니다. 크로스의 궤적이 내 생각보다 짧거나 길게 나가기 때문에 이건 게이지 채우는 맛도 있고 해서 내가 정말 원하는 목표의 공을 보내기 위해선 올바른 게이지와 크로스 지원의 중간, 이 옵션이 필요하다. 그래서 중간으로 하세요. 로빙 패스도 자동. 전력 질주는 보통은 다 끄고 합니다. 뭐 간혹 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 차이는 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끄고 있고, 수비 방향 지원 이거는 일단 패드는 상관없습니다. 키보드 유저분들만 적용되는 설정법이고, 상대가 이렇게 사이드를 달리고 있고 내가 여기서 이제 사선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 상황인데 뭐 그런 방향들을 조금 지원을 해준다는 뭐 그런 옵션인데, 제가 키보드를 놓은 지 오래돼가지고 솔직히 이 옵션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보통은 끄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끄기 하시고, 패스 리시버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 선입력 관련된 거라고 들었는데 보통은 8 이상으로 씁니다. 정확한 건 아닌데 8 이상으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0으로 돼 있으신 분들은 뭐 8, 9, 10 셋 중에 하나 쓰시기 바랍니다. 다음 여기 조작 설정에서는 이제 퀵 녹온 드리블, 하드태클 이게 있는데, 퀵 녹온 드리블은 약간 우리 달리기 키, 이 키로 쳤을 때 막 이상하게 두 번 터치되고 이런 경우가 퀵 녹온 드리블이 켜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모두 사용 뭐 이런 경우. 그래서 이거를 그냥 사용 안함. 하드태클도 사용 안함. 하드태클은 뭐냐면 우리가 게이지를 채운 만큼 이제 발을 뻗고 하는 건데, 이거를 키고 사용하면 페널티 박스 안에서 PK를 내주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하드태클은 사용 안함으로 하시면 됩니다. 뭐 인게임 설정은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다음 엔비디아 설정으로 보시죠. 자, 엔비디아 설정 보시면 미리 보기로 이미지 설정 조정, 여기서 품질을 성능으로 땡기고 고급 3D 이미지 설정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적용 넘어가면 됩니다. 3D 설정에서는 렌더링 GPU 이거 저는 3060 이걸 사용하고 있어서 제일 높은 거 이걸 썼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수직 동기 끄기. 수직 동기는 반드시 꺼주세요. 다음 뭐 최대 프레임 속도는 200으로 쓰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사실 전 그냥 200으로 쓰고 있고, 이게 컴퓨터 사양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 설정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텍스처 필터링은 고성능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다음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PSX 이거 프로세서 3060 사용하고 있고, 해상도에서 이제 이 재생빈도 이게 제일 중요한데 모니터에서 쓸 수 있는 제일 최대의 재생빈도 헤르츠를 사용해주세요. 만약에 자기가 피파를 좀 제대로 하고 싶다 하면 모니터 하나 가성비 좋은 걸로 144나 아니면 자기가 여유가 좀 있다 하면 244 벤큐 모니터 이런 거를 꼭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게임에 부드럽지가 않고 뭐 렉 걸리고 이런 거 대부분은 모니터 재생 빈도가 낮아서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모니터 하나는 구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케일링은 스케일링 없음으로 하고 재생빈도 역시나 120Hz 디스플레이 이렇게 설정을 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뭐 엄청나게 체감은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이 해골물이라는 사람 심리가 있기 때문에 제 설정법 따라 하셔가지고 공식경기 쾌적하게 플레이하시면서 티어 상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